자, 211번 2022학년도 동국대 인문계 문제 분석하겠습니다. 자, 집중합시다. 선지 단어 갈까요? Abuse. AB 악이고 use는 쓸용자. 파워보카 1.0에 나오는 거. 그렇지. 악용하다. 시작. 제발 단어 공부하십시오. 단어 공부 안 되면 합격 못한다. 두 번째. content야, contend야. 그렇지. con, con, 10, 10개, 꼬맹이 11명. 서로 먹을라 D, 다투다. 다투다, 경쟁하다. 시작. 그렇지. 그 다음 declare. 자, 두 가지. 선언하다는 일반적인 뜻이고 토익 단어에서는 신고하다. 다시 뭐하다? 그래, 신고하다. 선언하다, 신고하다. 시작. 그렇죠. 그 최근 이슈 단어는 거 이거 두 개를 외워야 된다. 선언하다만 외우면 안 되고 신고하다. prohibit는 알려는 단어 뭐지? 어? 금지하다. 시작. save는 유치원 단어. 자, 넘어갑니다. 첫 번째. 없지? 응? 이거는 한 문장이죠. 거의 뭐 공무원 시험 체제라고 생각하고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작년하고 재작년에 풀었을 때는 코로나 이야기 주제가 많았는데 지금은 따라해. 전쟁 시작. 전쟁, 경제, 기후 그런 거라 했잖아요. 그게 다 최근 이슈 시사에 대한 내용도 밝아야 된다는 이야기래. 그래서 전혀 무지한 사람이 이 원문을 읽어가는 거하고 어느 정도 배경 지식이 읽고 들어가는 거는 다르다라고 했지. 그래서 내가 작년, 재작년 시험에 코로나 지문 얼마나 우리 많이 다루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에도 그런 제재의 성격을 알기 때문에 수월했던 거듯이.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제재 이야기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갑시다. 이거 내가 했죠. 유튜브에 엉망 해석, 엉망 해설 천지로 그랬다 나오고 정확한 해설을 들어나가자. The leak 중요. 유출 시작. 그 유출이 시작. 링크 색칠하고 저 뒤에 가서 to를 색칠하고 link A to B 시작. A를 B에 연결시키다. 시작.
A B 연결.
한 번 더. Link A to B가 뭐라고? 시작. A를 B에 연결시키다. <clears throat> 그 유출이 Russian President Vladimir Putin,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누구? 푸틴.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을 어디로 연결시킨다?
모나코의 비밀 자산으로. 시작. 모나코의 비밀 자산으로 연결시킨다. 자, 이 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leak는 기름 유출이 아니야. 정보 유출. 시작. 그 하나가 터트려졌는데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모나코에 비밀 자산을 해놨더라는 이야기지. 은닉 재산. 시작. 그렇죠. 그게 하나의 정보 유출이 이루어졌고 and 세모. 무슨 관계? 그렇지. 두 번째 정보 유출 이야기는 show에다가 2번, 왼쪽에 링크에다가는 1번. 첫 번째 정보 유출 이야기는 러시아 대통령 푸틴의 이야기고 두 번째는 show 보여주는데 체코 Prime Minister 총리 누구? 안드레이. 시작. 안드레이 바비스. 체코 부총리 이름이야. 체코의 총리 안드레이 바비스가 fail to blank 뭐뭐 하는 것을 실패했다. 시작. 그 말은 뭐뭐 하지 않았다. 시작. 뭐를? Offshore investment company. Offshore 색칠하고 이게 일반적인 의미는 따라하고 연안의. 시작. 그런데 이게 해외의 뜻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무슨 뜻? 해외. 그래서 offshore이 연안의 뜻도 있고 해외의 뜻이 있다. investment company까지가 요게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외 투자 회사. 시작. 국외 투자 회사. 그래서 우리가 국외 투자라 하면 offshore investment 이렇게 많이 쓴다는 이야기지. 국외 투자 이 회사가 어떤 국외 투자 회사냐면은 used to purchase company하고 used 사이에 which was라고 적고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는 다 같이 묶어서 뭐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알고 있다. be used ing와 be used to 동사 원형을 우리는 알고 있다. 한 번 더. Be used to ing는 뭐죠? 시작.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고. 지금처럼 be used to 부정사가 되면 be used to 부정사가 되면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다. 시작. 뭐뭐 하기 위해서 뭐 되어지다? 사용되어지다.
두 개의 빌라를 얼마로? 1200만 파운드. 시작. 두 개의 빌라를 1200만 파운드로 구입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국외 투자 회사를 이 체코 총리 안드레이 바비스가 뭐 하지 않았다. 시작. 신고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죠. 어디에 있는? 프랑스 남부에 있는, 시작. 프랑스 남부에 있는 1200만 파운드로 두 개의 빌라를 구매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이 국외 투자 회사를 이 총리가 신고하지 않았다. 이게 바로 정보 유출이 되어서 알려지게 됐다는 이야기. 세상 사람. 난리 났다는 이야기야, 이거. 그래서 아까 전에 선언하다, 신고하던 단어가 뭐라 했죠? 시작! Declare. 정답 몇 번? 3번이고. 이게 여러분들 수험생하고 선생님하고 다른 게 선생님은 매일 영자신문을 읽어야 되잖아요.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 그 배경 지식을 갖추어야 편입의 지문의 배경 이야기와 독해가 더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정상적이라면은 나라에 이런 높은 사람이 정상적이라면은 해외 투자라든가 이런 지금 구입 내역 자체를 신고해야 돼, 하지 않아야 돼? 해야 되지. 그런데 그걸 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의 비리란 이야기고, 푸틴이 모나코에다 은닉 재산을 숨겨놨는 것도 그게 정상적이야, 비정상적인 거야? 비정상이지. 그래서 그게 유출, 정부 유출이 발생했다는 이야기지. 제 말 이해했나요? 이 지금 체코 총리 안드레이 바비스는 또 어떤 인물인가 배경 지식 알아놓습니다. 검찰 수사를 막기 위해서, 시작.
검찰 수사를 받기 위해.
자기 아들을 납치를 사주시킨 사람이에요. 비열한 애비죠.